안녕하세요. 저는 지니지니티비의 지니김현진. 오늘의 여러분 이거 혹시 드셔보셨나요? 브라보 그냥 바닐라가 아니라 바닐라 라이트래요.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 여러분 이거 저는 이거 내일 올릴 영상을 올릴 예정입니다. 이거 혜택 거예요, 브라보가. 어, 맛있겠다. 저 아이스크림 좋아하거든요. 근데 오늘 추워가지고 날이 좀 싸늘해가지고 비가, 비가 왔어요 오늘. 이거 맛있는 거 아시죠? 이거 먼저 먹방 한 거야. 이거, 이거 진짜 맛있거든요. 월드콘도 좋아했는데 개인적으로 월드콘 쿠킹크림이 맛있는 것 같아요. 먹방 하겠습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월드콘이랑 비슷하잖아요, 여러분. 보기에는. 먹어볼게요. 이거 호두가 아니라 땅콩? 얘가 바닐라 아이스크림, 얘는 초코. 보기에는 그냥 브라보 바닐라하고 화이트 바닐라하고 뭐냐, 아, 묻었네. 화이트 바닐라하고 뭐냐 월드콘이랑 똑같은 것 같은데 먹어볼게요. 그래도 뭐 이거 음 왜 이렇게 맛있지? 맛있네 이거. 아, 아. 음, 맛있다. 바닐라 아이스크림이야 이거는. 근데 저는 이거 차이 모르겠어요. 바닐라, 화이트 바닐라하고 차이를 모르겠어요. 그래도 맛은 똑같은 맛인데? 나, 나만 그런가? 라이트가 가벼운 것도 있어요, 영어로. 음, 콘. 콘도 먹어볼게요. 좀 바삭거리네. 이거 아이스크림 한 점에서 샀어요, 이것도.
음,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은 맛있어요. 여러분 혹시 아이스크림 좋아하시나요? 여러분 아이스크림 좋아하는 사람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무슨 아이스크림 좋아하는지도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저는 아이스크림은 다 좋아해요. 거의 다 좋아요. 음, 또 빨아먹을게요. 갑자기 이걸 빨아먹다니. 여러분 아이스크림 무슨 아이스크림 좋아하냐고 물어볼 테니까 댓글로 될 수 있으면 물어볼 테니까 여러분 답해주세요 제발요. 여러분 끝났으면요. 저는 그래도 뜨거운 거보다 차가운 게 맛있더라고요. 다만 차가운 게 건강에 안 좋아서 그 다만 그렇지. 그래도 저는 차가운 게 더 맛있어요. 뜨거운 거보다는. 얼음도 먹어요. 얼음 맛있어요. 시원하게 좋잖아요. 음, 아이스크림은 시원하면서 달달하잖아요. 이거 보여주면 안 되지. 음, 초코가 있어요, 초코. <clears throat> 아이고, 죄송합니다. 결국은 다 먹었다. 네, 여러분 영상이 재밌었으면 지니지니TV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